선행사가 관계대명사 앞에 위치해 있으니까 어, 관계대명사의 종류에 that, which, who, whom, whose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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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등등이 있는데 이 앞에 문장에 이게 이렇게 이거가 더 많은데 관계대명사가 있고 앞에 어떠한 단어가 있고 뒤에 더 다른 문장이 계속 쭉 나오잖아요.
네. 네네.
그럼 이 앞에 있는 아이가 선행사라는 것이고 이 관계대명사를 포함을 해서 관계대명사에 who가 들어왔다 하면 who를 포함해서 어, 문장, 문장의 끝까지는 아니어도 어, 아까 들었던 예시 그대로 The new students wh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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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s come to our, come to our class is my friend 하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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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